<clears throat> 잘해봅시다.
네. 그래, 뒤로 돌아요.
네. 왼쪽에 공주님 조심하세요. 공주님.
네.
네, 공주님. <laughs> 네, 공주님.
네. 네.
<laughs> 어, 뻔뻔하시네요.
네.
네. 거점 들어왔다. 공주님 조심하세요. 방벽 지렸죠, 공주님?
네. 네.
어, 아, 공주님 가셨습니다. 저는.
뭐 하세요? 아이고.
공주님 허언증 오지죠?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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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킬금이네요.
아, 그래요?
네, 이 킬이 금, 킬금이네요.
네, 잘했습니다.
겐지 필.
잡았어요.
응급처치 완료.
잘했어요?
네. 뭐 하세요?
죽었어요. 못했어요?
네.
냉혹하시군요.
용검 용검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아무도 날 막을 순 없어. 덤벼라 세상아. 윈스턴 나가신다.
상대 지방 먼저 달아오. 아이고.
오, 씨, 살았다.
달아오. 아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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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아오. 아이고.
아,
지방 던졌네. 찾아주면.
이거 다음 거 가면 돼. 딱히 안 좋은 상황이 아니야. 궁 세 개나 썼어, 저쪽.
다시 거대한 품속으로.
지금 들어갈게요.
어, 나이스 들어가자.
정면으로 들어갈게요.
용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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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검.
잠깐만.
컷.
상대도 빠졌고.
컷했어. 이거 거점으로 들어와요.
아, 아 잠깐만, 나 로드한테 끌림.
자, 이겼다. 거점부터, 거점부터.
루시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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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시우.
어, 뽕, 뽕, 오반데.
야, 나노를 왜 써?
어? 아 괜찮아.
어, 괜찮긴 하지.
뭐해?
빡, 뚝방 채워.
어, 괜찮긴 하지.
일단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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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다 커버해줘.
아, 다 먹은 걸 왜 써?
로도그 있다.
어, 실수는
로 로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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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야 돼.
앞쪽.
감춰주고,
나이스.
앞쪽, 앞쪽.
칭찬은 드러내주고.
보이라?
방벽 전개.